안녕하세요. 최도사입니다. 지난번에 가인과 아벨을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를 받으신 이유는 아벨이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드렸기 때문에 받았고, 이에 반해 가인은 아무거나 대충 하나님께 드렸기에 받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오늘 보면 이 이유에 대한 얘기를 살펴보려고, 가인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제사를 받지 않은 것에 대해서 분노하게 됩니다. 분노해서 자신의 동생 아벨을 결국은 죽입니다. 그러니까 아벨을 죽이고 난 뒤에 가인이 혼자 있을 때 하나님께서 가인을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가인에게 말씀하십니다. 내 동생 아우는 어디 있느냐라고 물어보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벨이 어디 있는지 몰라서 물어보는 게 아니라 아담에게 물어봤듯이 똑같이 가인에게도 물어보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한 번 더 기회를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나님의 질문에 대해서 가인은 변명합니다. 내 아우 아벨이 어딘지 모른다고, 내가 아우를 지키냐 자냐면서 화를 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반박하면서 저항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가인의 모습은 그의 아버지인 아담이 생각나게 만듭니다. 아담도 선악과를 먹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내가 어떻게 하여 부끄러운 것을 알게 되었냐라고 물어봤을 때 아담은 하와에게 책임을 전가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여인을 통해서 내가 먹었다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똑같이 가인도 똑같은 의미에서 똑같은 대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인은 자기의 죄를 부정하고 하나님께 저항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는 것이죠. 자기는 정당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선악을 안다라는 것이 스스로 판단한다라고 말씀드렸듯이 마찬가지로 지금 가인은 자기는 정당하다라고 자기 스스로 판결을 내리고 재판을 끝내버린 겁니다. 하나님께서 재판하고 판결 내려야 될 일임에도 불구하고 가인은 스스로 괜찮다라고, 나는 죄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선악과에 따먹은 이 죄가 그대로 가인에게 이어져서 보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께 반항한 가인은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를 받게 됩니다. 근데 이 저주는 가인이 직접 받습니다. 사탄과 마찬가지요.
아담의 경우와는 다른 것입니다. 아담은 땅이 저주를 받았습니다. 땅이 저주를 받았기 때문에 작물들이 제대로 자라지 않아서 힘들게 일하게 되었고요, 아담이요. 근데 가인은 땅으로부터 저주를 직접 받았습니다. 그리고 땅에서 유린하며 방황하는 자가 되는 벌을 받게 됩니다. 이 가인이 받은 이 벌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가인은 이제 땅으로부터 저주를 받았기 때문에 경작을 해도 곡식을 거둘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풍년이 아니라 무조건 흉년이 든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도망자 신세가 되어서 또 돌아다니게 되는 것입니다. 단순히 또 돌아다니는 게 무슨 그렇게 큰 벌이냐라고 할 수 있지만 이 벌의 핵심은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더 이상 보호하여 주지 않겠다라는 의미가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 살다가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없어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보다 더 큰 벌은 없을 겁니다. 하나님을 보호받지 못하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을 당할지도 어떻게 죽을지도 알 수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가장 큰 저주이고 가인은 이 벌이 무겁다라고 하나님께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가인은 보복당하는 것이 두렵다고 하나님께 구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가인에게 표를 주어 보복당하지 않게 하십니다. 그래서 가인은 살인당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단순히 가인을 보호하기 위한 법일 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보복을 금지하는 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인을 지키기 위한 법보다는 하나님을 믿는 아담의 자손들을 지키기 위한 자비에 더 가깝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심판하시고 재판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이 인간이, 사람이 개인적으로 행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을 행하는 순간 선악과를 먹었던 그 죄를 다시 한 번 더 짓게 되는 것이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이 개인적인 보복을 금지하시는 것입니다. 가인은 이렇게 하나님의 마지막 자비까지 받아서 이제 하나님이 내리신 그 벌에 따라서 살아가야 되는데 가인은 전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4장 16절 17절 보시면 가인이 여호와 앞에서 떠나 에덴 동쪽 놋 땅으로 거주하더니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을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색깔 표시하는데 놋 땅에 거주하더니 가인이 성을 쌓고 성의 이름을 에녹이라 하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분명 하나님께서는 또 돌아다니는 저주를 내리셨는데 그는 거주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가인은 성을 쌓고 그의 이름을, 성의 이름을 에녹이라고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성을 쌓는 것도 문제인데 에녹의 이름 붙임으로써 자신의 이름을 남겨두는 겁니다. 왜 이 성을 누가 지었느냐, 이 이름이 왜 에녹이 되었느냐라고 하며 가인의 이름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것이죠. 그러니까 가인은 처음부터 끝까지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께 방황하며 저항하고 있는 겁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을 무시하고 대적하는 모습이죠. 그래서 이런 모습은 사단의과도 같은 모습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사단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고 있는 것이 바로 가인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가인이 이렇게 살았기 때문에 그의 자녀들도 똑같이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것을 대표적으로 잘 보여주는 것이 바로 라멕입니다. 라멕은 사람을 죽여놓고 얘기합니다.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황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 벌이 7배일진대 라멕을 위하여 벌이 70배이리로다 하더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라멕은 굉장히 교만한 사람입니다. 사람을 죽여놓고 혹시나 나에게 보복하는 자가 있다면 가인을 위하여 7배를 벌을 받지만 나를 그렇게 가한다면 77배의 벌을 받게 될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벌을 내린 사람은 누구냐면 바로 라멕 자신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복수하겠다라는 겁니다. 나를 해하는 자는 심판하겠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서 똑같이 재판장 자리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위치에 올라가서 똑같이 죄를 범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선악과를 먹어서 지었던 그 죄가 그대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가인에서 가인의 후손인 라멕에게까지 이어져서 그대로 행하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얼마나 이 잔인하고 끔찍한 모습입니까? 사람을 죽였고 소년을 죽였는데 그는 죄책감 하나 느끼지 않고 나에게 이 보복하는 자에게 오히려 내가 위해를 가하겠다, 내가 그를 심판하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가인의 죄가 점점 더 확장되고 커져가고 있다라는 것이, 이 죄가 얼마나 끔찍하고 안타까운지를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라멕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인의 죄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죄가 대물림되고 확산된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가인이 지은 죄로 그들의 후손 또한 벌을 받을 것입니다. 근데 단순히 가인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들이 벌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 자신이 지은 죄로 벌을 받는 것입니다. 앞에서 살폈듯이 라멕이 자신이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당당하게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서 재판을 행하는 그 모습을 통해서 가인이 지었던 그 죄를 후손도 똑같이 짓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똑같은 죄를 짓기에 똑같이 하나님의 저주와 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가인, 라멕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서 죄를 숨길 수 없다라는 것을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죄가 결국 우리에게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손에까지 넘어가기 때문에 우리가 이 죄를 끊을 필요가 있고 우리 자녀들에게도 이 죄를 짓는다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된다는 것을 가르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만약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가인과 똑같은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고 라멕과 같은 후손을 우리도 맞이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은 정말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하시고 하나님께로 돌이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 시청자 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